그리고 살림통인데 물고기를 살리는 살림통. 물고기를 살려가는 사람이 많죠. 보통 낚시꾼들도 30마리 잡으면 작은 건 놔주고 35 이상 되는 거 한두 마리 챙겨오는 게 관리이기도 하고 예의이기도 하고 매너인 것 같아요. 다 살려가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. 처음엔 살려가죠. 그리고 갈 적에는 두 개로 가져갔다가 올 적에는 깔끔하게 하나로 오는 경우가 많죠. 가져올 고기가 없을 때도 많으니까. 그래서 갈 적에는 밑밥통 따로 들고 여기다 잡다한 걸 다 집어넣는 거예요. 싼 것도 집어넣고 거치대 집어놨다가 올 적에 만약에 고기를 잡으면 하나 더 생기는 거고, 왜냐면 이건 다 없어질 거고, 잡다한 걸 여기다 집어넣고 깔끔하게 들고 오고 고기는 여기 살려오고. 보시면 30짜리를 살려오지 않으니까 그러면 잡다한 게 하나 올 적에 가방에 하나가 생겨요. 여름에는 더 가지고 가는 게 아이스박스. 너무 덥기 때문에 카페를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얼음 충분하게 넣고 또 거기서 먹는 커피가 맛이. 그렇죠. 그래서 그거랑 더울 적에는 간단하게 여기 샘플로 놨는데 이 정도만 싸가요. 이게 낚시 갈 때 똑같이 싸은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. 에너지바 하나 정도 챙기고 덥고 힘드니까 파워 음료 요 정도만 챙기고 갑니다. 배고프면 김밥 한 줄. 오늘 그다음에 낚시 가방 한번 설명드릴게요.